이건 사랑이 아니라 위협이었다. 김용빈, 부천 콘서트 도중 충격의 팔 잡아당김 사건. 팬덤 여성의 과격 행동에 콘서트장 아수라장. 현장 목격자들 공포에 삼십 초. 누구도 예상 못했다. 악수가 악몽이 될 줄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육일 밤, 경기도 부천 실내체육관 티오피 세븐 전국 투어 콘서트의 열기로 가득한 무대 뒤편. 예기치 못한 소름 끼치는 장면이 발생했다. 주인공은 다름 아닌 감성 트롯의 황태자 김용빈. 그리고 그를 너무 사랑한 한 여성 팬이었다. 악수해주세요. 그리고 갑자기 벌어진 충격의 팔당김. 공연이 절정에 달한 뒤 김용빈은 팬들과 직접 소통하기 위해 무대 아래로 내려와 일부 관객들과 악수 이벤트를 진행했다. 그는 늘 그래왔듯 미소를 지으며 팬 한 명, 한 명이 손을 잡았고 현장은 따뜻한 분위기로 물들었다. 그러나 그 순간 관객석 앞줄에 있던 한 육십 대 중반의 여성 팬이 김용빈의 손을 잡더니 갑자기 양손으로 그의 팔을 강하게 끌어당긴 것. 김용빈은 중심을 잃고 상체가 팬석 쪽으로 심하게 흔들렸고 순간 주변 팬들과 스태프들이 비명을 지르며 소란이 일었다. 관객석 바로 앞에서 이 장면을 지켜본 한 목격자는 이렇게 말했다. 진짜 그 순간 다들 비명을 질렀어요. 김용빈 씨 손목이 휘었고 손등에 핏기가 사라졌어요. 얼굴이 완전히 굳어졌어요. 무서웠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경호원 여섯 명이 동시에 출동. 아티스트 부상 막은 극한의 방어. 상황의 심각성을 인지한 무대 경호팀은 단 삼 초 만에 김용빈 곁으로 뛰어들었다. 여섯 명의 경호원은 팬들 사이를 헤치며 김용빈을 안전하게 보호했고 그 여성 팬을 제지했다. 해당 여성은 끝까지 미안하다. 그저 너무 보고 싶어서 그랬다. 고 말했지만 김용빈은 왼손을 움켜쥐며 얼굴을 돌린 채 말없이 대기실로 향했다. 현장 관계자에 따르면 다행히 외상은 없었지만 손목에 약간의 붉은 자국이 남았다. 며 이후 공연은 정상적으로 진행되었지만 아티스트 본인이 꽤 심리적 충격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 고 밝혔다. 현장 팬들, 무대에 오르던 기적이 공포로 바뀌었다. 콘서트를 관람하던 수많은 팬들은 이 장면의 충격과 분노, 그리고 슬픔을 감추지 못했다. 한 팬은 눈물 섞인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다. 김용빈 씨는 늘 팬들과 가까이 소통해주려 했어요. 그런데 그 진심이 오히려 아티스트를 위협하는 상황을 만들 줄이야. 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또 다른 팬은 김용빈 씨가 순간 움찔하고 뒤로 물러서는 모습이 아직도 눈에 아른거린다. 며 정말 부상을 입지 않아서 천만다행이다. 더 이상 이런 일이 반복되면 무대 아래 이벤트는 사라질 수밖에 없다. 고 경고했다.
김용빈 측, 침묵 중, 팬과의 접촉, 이제 다시 고민해야 할 때. 사건 이후 김용빈 측 소속사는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았지만 내부적으로는 향후 콘서트에서의 아티스트 안전에 대해 심각하게 재논의하고 있다고 알려졌다. 실제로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이제는 악수 이벤트도 중단해야 한다. 팬 사랑도 좋지만 아티스트 보호가 우선이다 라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 한 팬 커뮤니티에서는 사랑이 지나치면 그것은 폭력이 될 수 있다 는 문구와 함께 김용빈 보호 캠페인이 자발적으로 시작되었으며 공연장에 손을 잡는 것도 예의가 먼저입니다라는 문구의 배너를 설치하자는 논의도 진행 중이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모든 행동이 정당화될 수는 없다. 특히 대중과 가까이서 소통하려는 진심 어린 아티스트들에게 무분별한 접촉은 그 진심을 짓밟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 김용빈은 늘 무대 위와 아래에서 팬을 먼저 생각하는 따뜻한 가수로 평가받아왔다. 그의 손을 잡고 싶었던 여성 팬의 마음은 충분히 이해되지만 그 순간 그는 팬이 아닌 사람 김용빈으로서 위협을 느껴야 했다. 그의 떨린 눈동자와 움켜쥔 왼손이 말해준다. 그날 부천에서 사랑은 한계를 넘었다. 김용빈, 당신의 노래는 여전히 감동이고 당신의 진심은 여전히 아름답습니다. 이제 우리가 지켜드려야 할 시간입니다. 그 손, 다치지 않게, 그 마음, 무너지지 않게.